지금 이쪽에서 뭐 펑 소리가 났는데. 수류탄인가? 전차포가 아니라?
포소리 지금 포토인 것 같은데?
앞쪽에, 우리 앞에!
어, 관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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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치키스, 앞에 호치키스!
포탑 좀 해줘요, 포탑 좀.
우리 투투투 쪽에 가까운 저거 맞아요.
파밍 났다, 파밍 나갔다.
아이고.
까비.
디, destroy mark 그거 그 작은 전차.
블레이스.
뭔데요, 그게?
르노? 르노? 르노?
그 파란색 파란색 개 같은데? 개가?
계속 호치키스?
예.
우리 방고치키스 잡았는데.
호치케스, 예.
다른 거 있나 본데요, 또?
다른 거 또 있는 거 같은데? 그 모르겠어요. 머리 뚝배기 살짝만 보였어가지고.
호치키스 맞네, 호치키스 맞아요. 보이는데?
어디요?
이거 멈추면 안 되나? 한 시, 우리 한 열두 시 반에 모였었는데?
그래서
열두 시 반에 모였었어요, 저. 저 홀드하면 보이는데, 그냥?
아, 본다.
열두, 오케이.
얼바, 얼바, 얼바.
바로 앞에 소리 들리냐? 에이피 드실래요, 이제?
네, 그냥 이제
그 앞에. 그냥 탱크에 마크가 있다.
어우, 삼성 내려와.
탱크 오나?
르노, 르노, 르노.
앞에 너 뭐하니? 가능하면은 포탑 좀. 이건 불가능한 것 같은데. 우리 가만히 있어도 돼요.
아, 막.
붙어야 돼요.
이것을 가지고
야, 호치키스, 호치키스! 한 대 더!
뭐라고요?
호치키스 한 대 더! 호치키스 온대.
저, 저거는 잘, 잘 교정 가능하잖아요.
내려서 처리할까요?
뭐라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세게?
잠깐만요.
예,
이러면
지금 찍어야 돼요.
지금 옮겨봐요. 올려, 돌려봐요.
네,
가능하면 포탑.
네.
야, artillery two minute.
사람 내렸나, 저거? 한데?
나이스.
가게님 타실래요?
도망가시죠.
이거 수리 여기서 다 할 필요 있나? 로지 can you repair crane?
하시죠, 이러면. 왼쪽에 저거 호치키스 쓴 거는 무조건. 전차 한 대 더 있는 것 같은데? 탱크 이스트란데? 저거 뭐냐, 저거? 삼십일 번에? 오십일 번인가?
호치케스, 호치케스 연막 마크.
그게.
확인, 위치 알았어요.
Artillery coming.
정면 봐세요, 정면.
보병도 많아요, 그 주변에.
아, 그건 알아서 할게요. 이 앞에 있는 게 확실한데?
있어요. 님, 님들 바로 그 풀 너머임.
그러니까 풀, 풀 때문에 안 보여요, 풀 때문에.
앞에 사이드.
이거, 이거.
님들보다, 예, 열한 시 방향, 예.
열한 시라고?
그냥 눈
뒤로 빠지고 있거든요, 계속.
뭉치니까 포인트니까.
아, 뭐야, 여기 왜 저기 와 있어. 아, 이걸 저기 오냐, 지금.
봤네.
우리 오른쪽.
저기 확실히 이렇게
어딘지 나도 모르는데, 근데. 하고 싶은 건데 안 돼요.
아,
나이스. 여기 적보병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에이치에 들고 바닥 좀 쏘실래요? 저 내릴게요.
있어요, 앞에.
바닥에 쏘진 마세요. 저 앞쪽에서 수리 중에 앞에서.
앞에서 오케이.
전차 앞, 그러니까. 네.
네.
열두 시.
플래시 조심하시고.
아, 그건 안 맞아요.
소리 다 됐어요.
알고 있어요.
뭐야, 이거? Kill, kill, kill.
포탑 보다.
잠깐만요. 타야, 타, 나 타야 되는데. 어우, 씨발, 탔다. 씨.
아, 씨발.
포탑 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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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갈갈 소리. 제일 뒤에 갈갈갈 소리.
니 소린데 이거?
우리 바로 앞에 마크 있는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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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밑도, 그냥 여긴데?
나, 누노, 누노.
이거 같은데?
어,
아니요, 이거 아군, 아군
Oh, sorry.
아군 저
대전차 터진 거예요.
Sorry, sorry.
스타포 터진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어.
이쪽으로 빠졌어.
르도 아님, 르도 소리 같은데.
그,
이, 이 아래에 있는데, 그냥?
어디도 잘.
<laughs> Yeah.
여기 있다.
진행해봐야 되나?
Uh, anyway, four new four. Uh, yeah, around the world, around the world.
바로 앞에 밑에. 나이스. 포탑링 가지? 나이스. 내려쳤는데 그냥.
뭐라고 하는지 제대로 못 들어.
왼쪽 보셔도 되고, 앞에 보셔도 되고. 근데 왜 너무 느려갖고.
해야 돼.
뭐야, 이거.
뭐야 저거.
전차, 전차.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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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여기 있다.
일단 슈트카는 하나 준비될 거고 그러면
쟤 그 느린 걸로 왜 뺑뺑이를 치려고 하냐, 너.
아, 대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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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열두 시. 나이스.
우리 엔진 나갔거든. 제가 내려요, 이거. 우리 상황 종료되면 repair 한번 받고 남쪽 볼 거예요. 근데 상황 종료하려면 좀 빡세죠?
예.
Five, my artist five seconds.
뭐 투투투가 죽어갖고 뭐 멸망한테서 겐세이 당하고 있는 거 봤었는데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뒤에, 뒤에, 한, 한,
그래요? 좀 더 남쪽으로 돌릴게요.
님 잠깐만 멈춰봐요. 아닌가? 멈출 건 아닌가?
멈추 충분히 이동했는데 뭐.
그리고 끝나면은 나 태우지 말고 바로 repair 스크린으로 바로 달려가세요.
네.
새로운 전차인데 이거? 전차 소리.
마틸다.
엠에스피 hot, Squad seven, 엠에스피 hot.
연막 끄면 안 돼요? 시간이 여기 얼마에 걸려요?
하나 있어요.
궤도, 궤도만 되나?
아, 열분 났다.
아, 씨발, 여기 왜, 아, 족보병 아직도 여기 왜 돌아다니냐.
열분 났어요.
우리 할부?
예.
쟤네 멀쩡하죠?
네. 여기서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거기서 오른쪽으로 그냥 가능하면 바로 이쪽으로 와봐요. 저 있는 대로.
와, 맨날 삼 호만 운전해서 이거 삼 호 운전이 제일 편해. 씨발, 어떻게 됐는지.
여기 있어요. 마틸다 측면. 일단 측면. 보이실 텐데.
네, 맞아.
마틸다 두 대라는데요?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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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네네, 마틸다 두 대. 못 들었다.
일단 폭격기 하나 십 초?
뭐, 일단 못 들었어요.
대략 삼십, 이십오 초까지
얘 왜, 왜, 얘, 얘 궤도 나갔나 보다. 언노운에, 언노운 마틸다 궤도 나간 것 같은데.
일단은 알아주고 있을게요. 뭐, 지금 아직 폭격기 하나가,
삼이 나왔다.
삼링인데 우리 전진, 전진! 이동, 이동!
뭐야? 뭐야?
쭉 전진, 쭉 전진해서 저 옆, 그, 제 기준 세 시로, 세 시로 가서 세 시로 쭉 가서.
네, 폭격기 준비 완료.
일단 폭격기 hold.
네.
홀드할까 이제? 마이님?
뭐야, 얘 돈다, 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이니 말씀해줘야 돼요.
우리, 얘 불난다, 불난다!
확인.
기동 좀 쳐요, 기동 좀. 아, 뭐야. 오케이. 우리 수리 받아야 되죠.
네, 수리 받아야 돼.
예.
일단 수리 받고 어제 한 사십 초 남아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있, 그래도 그냥 거기 계세요.
팔십 초? 아, 이제, 이제 이십 초.
뭐야, 이거.
아, is the four seventy-four four mark
바로 앞인데?
하나도 안 나,
accurate?
우리 뭐, 뭐 상황이 어때요?
뭐, 하나도 근처에 있는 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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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하나, 하나 있는지도 몰라.
할게요. 아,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을게요.
난 나가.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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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자꾸 파나드 컷, 파나드 컷, 파나드 다운.
나이스, 나이스.
Nice.
씨발, 포탑이 나갔는데 진짜 안 움직여서 다행이다.
남쪽?
포탄링 걸어서 수동으로 수리해야 되나?
네, 빨개, 이제.
포탄링은?
겁나 빨개.
어... 알겠습니다.
자기님 내려서 수리 돼요?
네, 할게요.
포인트 안에 마틸다 있나봐요. 일반 전차.
저거는 저희가 지금 못 하거든요?
네.
당장 안 돼, 당장 안 돼.
여기 있으면 수리 돼요, 근데?
예.
예. 판정 받고 있어요.
안 될 것 같아요.
임페리얼 팰리스 삼십, 사십 초.
포인트 먹힌다. Losing the cap, losing the cap.
네. 솔직히 씨발 근데 얼, 얼- 얼마나 우리가 꼴 보기 싫었으면 이걸 마틸다를 몇 대를 꼽은 거야, 싸운 새끼들.